이백사 가버렸어.
어디로 가봐.
<laughs> 병원에.
깜짝 놀라버렸네.
어저께 들것으로 실어갔어요.
싹 하고 비었어.
노인들이 심심하게.
아들이 와갖고.
음. 아.
그게 새벽이나 어떨 때 한 번씩 이때쯤에서 퉁 소리 나고.
<laughs>
그게
하나, 하나, 둘, 셋.
내가 그걸 알아. 이 사람이 걸음도 못 걸면서 걸어본다고 하다가 쿵 자빠져버려.
하나, 둘, 셋.
그게 있다고.
그래갖고
하나, 둘, 셋.
이발로 벌리고 있다고.
불러.
그래갖고 이제 하늘 보디 어디 어찌 하늘 보디요. 그럼 나를 불러. 나를 불러.
그래서 두 번이나 갔다.
그러니까 나 몇 번 퉁퉁 소리 나는구만.
그래갖고 그게 그 소리요.
어째 여기서도 사람 두 가지 올라오네.
자기가 자빠져버려. 자기가 꿍 떨어져 버려.
소리가 적당히 나요. 둥 소리.
맞아.
멀리로 따라본다 또.
그냥 대번에 자빠져갖고 그러고 있어.
나는 조금 게을른가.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어쩌고
음.
여기서 살아도 저기 가서 어쩌게 저렇게 늘어서
어쩌고 가볼까 또.
가만히 있어갖고
한나를 안 따라.
잘했어, 어머니. 내가 땄어, 내가.
자기도 어찌 그것도 못해.
예.
나도 못 이겼어.
내가 땄어.
나도 내 몸도
내가 따먹었어.
지금은 신고도 안 해놓고.
그 시기도 어쩐 일이요.
어, <laughs> 내가 따먹었어.
이게 거짓말인 아닌데
아니, 그래도 여기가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람들이 한 번이나 마시나 보가지, 한 번을,
그게 그만 나도.
자식들이 왜
이제는 나도 되고 따먹어야지.
응, 따먹어.
예를 들어서 이 집을 팔아서라도 해야 돼.
따먹어야지.
아, 모든 것이 집 팔아서 그 시기를 저 요양원에나 보내지.
야, 저 아줌마가 많이 사다. 저 아줌마.
그렇지.
그래야지. 아니,
하루를 살아도.
속은 대로 못 속은 대로 뭐.
가서 본 게 아유 이모 반대에 벌리고 있는데 아유 여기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또 요리고. 아이고 미.
아, 그래갖고 나 깜짝 놀라갖고 일어났단게.